오늘 빨리 준비합니다.
우리 우리 체리 밥 줘야 하잖아.
제 이미 밥 줬습니다.
그러니까 잠깐만.
아빠 뭐해?
야, 장화 신고야, 장화.
무기.
아빠가 오 년 전에, 아니 삼 년 전에,
응.
아마 도망가라. 삼 년 전에 김치를 묻어놓은 거거든, 땅에.
응? 하자.
자, 저리가.
아니야. 들어가.
자, 한번 파보자.
오케이.
보이지?
어, 뭐 뭔가 있어.
어, 여기다 바구니다 해가지고. 어, 보이죠?
음.
어, 좋아, 좋아. 과연 김치가 어떻게 됐을지. 넓게 파야 돼, 서원아, 넓게. 서진아, 삽 앞에 있는 거 아니야.
이게 뭐야?
주위로 파야 돼, 주위로.
이렇게?
아니, 그 통 주위로.
어.
그렇지, 그래야 꺼내지. 그렇지. 잘한다. 군대 가면 삽질 엄청 해.
왜?
어, 진지공사하고 그래야 되니까.
나도 되는데 나도.
아, 저 전선 같은 게 돼지감자 그건가 보네.
어.
왜 그랬어?
돼지감자 차 한번 끓여 먹을 수 있는데.
내가 돼지감자 싫어.
아빠!
아니, 차 끓여 먹어 맛있어.
아빠 군인들 가면 막 캠프에서 맞췄잖아.
하도 맞아.
아, 힘들어.
내 집 진짜 무너졌네, 완전 저거.
서원아. 응.
열어봐.
비켜봐. 아니야, 아니야. 들어가. 다 한 번에 꺼낸 다음에.
나도 해볼래.
어, 형아 저쪽으로 가.
이 통이 엄청 크진 않네.
응.
근데 깊게
아빠, 아빠 나도 하고 싶은데.
그러니까 해봐. 해봐.
나는 막 엄청 큰 그건 줄 알았는데.
응.
그냥 아빠처럼 굳이 이렇게 하고 이렇게 안 해도 돼, 나는.
아빠.
나봐.
근데 통이 가벼운데? 통이 가벼워.
아니, 나 무거워.
막 안에서 다 타, 삭은 거 아니야?
김치가 사과?
김치 삭지.
다녀와야겠지.
발효되잖아. 유산균 이런 거 있어서.
어, 어, 오, 야.
오오.
어?
된다.
그냥.
어어, 안에 들어가면 안 돼. 흙.
우와, 과연?
과연!
우와!
자, 이제 보물이 될 수가 있어.
어, 어, 어.
자, 한 삼 년, 사 년 된 김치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못 먹은 거 아니야? <laughs>
그럴 수도 있지. 다 삭을 수도 있어.
오.
야, 기분 봐.
자, 어떻게 됐을까, 과연?
또 있어?
또 있네.
내가
<laughs> 그래, 서진이 한번 해. 야, 자, 해봐.
아니, 그냥.
해봐.
아니, 돼.
짜자잔.
짜잔.
오, 오, 엄마 괜찮아.
생각보다?
응. 먹을 수 있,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안 되겠다.
왜 안 돼?
피긴 피었다.
와, 어, 괜찮아.
묵은지 삼겹살 맛있지?
아우, 안 떨어진다.
어, 묵은지 삼겹살 먹자.
서진. 아, 엄마 여기는 하나도 안 묻었어.
아빠 오늘 고모가 그거 한다고 했지.
어, 삼겹살 구워 먹을 건데.
어, 그러면 이거랑 같이 구워 먹어.
아니고.
이거 묵은지 삼겹살.
아우, 안 나와. 가위.
가위?
서진아, 가위 좀 가져올래? 네가, 네가 제일, 저 걸려있잖아.
가위.
얼른.
괜찮은데, 안에는 여보? 그지?
음, 음.
야, 이게 되네.
묵은지 삼겹살 맛있는데.
응, 묵은지 삼겹살. 자, 떼 먹어보자.
조금만 먹어볼까?
가운데로 하나 내봐.
아빠가 한번 먹어봐. 조그만하게 가지고.
자, 엄마.
어, 어, 어.
어, 그 돼지 감자야.
어, 그게 돼지 감자야.
나 먹어.
자, 여보, 조그만 하나 먹어.
할머니 이거.
먹을만해요?
나 먹어볼래.
음.
응, 그거 먹을래, 그거. 어, 그거, 그거.
음, 음, 음. 아우, 쉬어.
할머니가 먹으려고 놨는데.
괜찮지?
이거는 딱 김치찌개 엄청 묵은지 김치찌개로만 해야 되겠다.
하, 오케이.
센 걸로 못 먹겠다.
엄청 시다.
음.
음, 원래, 야, 그래도 난 다 모를 줄 알았는데, 괜찮아. 봐봐.
음.
그지? 이게 진짜 묵은지야.
어느 통 갖고 와, 통.
통에 담자.
음.
통, 통.
야, 이거 내가 할게, 그냥.
아, 그냥 오빠가 할 거야? 응.
너 어차피 나 저거 했으니.
와, 맛있겠다, 진짜.
어, 먹을만 하겠어.
그래, 묵은지 삼겹살. 야, 많다.
어디서도 못 사, 이거?
두 번째 김치.
아, 아빠 한번
그럼, 이거, 씨.
오!
보여주세요.
아.
이 때깔이 너무 달라.
영, 영, 영,
얘는 엄청 칙칙하게 나온다. 이 김장한 느낌이다.
한 포기 내서 챙겨서
그 김,
응.
먹어봐.
야, 이거 진짜 꽁치, 꽁치 한다고, 여보, 조림?
음.
야, 기가 막히겠다.
묵은지 삼겹살 진짜 맛있겠다. 그 느낌 있잖아. 그 딱 삼겹살 기름 가운데 딱 의식처럼 이렇게 삼겹살 둘러놓고.
아니, 근데 이 큰 통이 필요 없을 것 같아, 이거.
그릇 하나 내와.
김치 별로 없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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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요해, 필요해.
어, 별로, 별로 없어.
필요한데?
됐어. 우린 여기까지.
오, 놓쳐.
물은 왜 있어? 왜 물은 왜?
확 나간다, 확 나간다, 쬐끄만지.
아.
응?
오헤이.
어허.
와, 진짜.
에헤이, 에헤이.
에헤이.
이 헤이.
아빠 손에 이쪽에 쏟고.
여기도 엄마 물그락해?
아니,
어.
아까 그, 아.
그게.
됐어.
이렇게 친구야, 오래 먹고 좋아.
엄마, 엄마, 바다 빨리 닦아.
자, 이거를 이렇게 요리를 하고 있어요.
나겠지, 뭐. 나겠지.
우와.
나와주세요.
꽁치.
아이고.
<laughs>
고춧가루가 뭉쳐있어.
여보, 맛있게 해주세요.
그냥 이거 그냥 하면 되는데 맛이
맛있을 거야. 우리 여보 음식 잘하니까.
될라나 모르겠다.
별미지.
김, 김치를 많이 익혀야 되는데 오래.
언제 먹겠어? 응. 근데 국물이 좀 마른 거 아니야?
어, 좀 많이
그지?
자, 또 시골에 오면 버섯 땁니다.
어, 이거, 이거 썩은 것 같은데?
저희. 그래서 몇 개 나서.
우와, 무서워.
우와, 엄마랑 따고 있어요.
어, 이렇게 질겼어?
이 크게.
음, 우와.
이거 봐.
오랜만에 따가지고 버섯이 크다.
어떻게 이거 안, 안 찝어.
왜?
아빠.
이거, 어.
서원 힘을 보, 오! 옳지!
우와, 힘이 세네.
아, 남자야?
이거, 이거. 따 되나?
엄마 따진 것도 있어.
음, 오, 버섯 때문에 이런.
개꿀.
이 물에 젖어가지고 지금 좀 느낌이
음.
아빠.
다를 수도 있어, 예전에 따는 거랑.
비 맞아서 그런 것 같아.
어.
비 와서.
아빠, 어, 어떡해.
음. 왜?
어.
괜찮아.
어, 괜찮아?
아빠, 뒤에도, 여기도 많던데.
어, 뒤로 가면 안 돼, 서원아. 뱀 나올 수 있어. 응.
진짜 못 가겠다.
응.
아, 한번 따진 거.
보이는 것만 따. 성원아, 이 쬐끄만 거는 나중에 더 크면 따야지.
응.
<laughs>
응, 내 맘이 아니야? 그건 내 맘이지.
음, 네 맘이긴 한데, 그래도.
이 정도는 다 따?
어.
이거는 먹을 수 없겠다.
냅둘까, 얘네는?
야, 이거 어떻게 먹어?
저, 아니야, 따. 그, 그, 그거는 금방 자라요.
누가, 누가 이런 거, 누가 이런 걸 먹겠냐?
아, 이거는 안 되겠다. 이거는, 성원아, 이거는. 응.
이것도.
응.
뱀아, 잘 먹어. 빨리 와, 빨리.
엄마, 지금이 제일 예쁜 때야.
응, 가장 젊을 때.
음, 옛날 사진 보면, 옛날 영상 보면 그렇게 예쁘더라고. 엄마.
못 먹겠다.
못 먹는 거 버려야지 뭐. 오래, 오랜만에 따서 그래요?
물 먹었어.
아,
내 모습이 머리도 그렇고 괜찮냐?
옷도 있다.
예뻐.
이거 먹어도 돼?
소원이 뭐해요?
경기하지 멋있어.
왜 경기해?
저때,
어?
저게 올지 모르잖아.
저기 올 줄 몰라서?
응.
여긴 적이 없는 평화로운 시골입니다.
그래도 저게 혹시라도 있을 수 있어. 아니, 뭐 훈련하던 거 같아.
서원아, 이게 두릅이야, 두릅나무. 여기 봐봐.
어디?
기다려봐.
우와. 아, 근데 가시가 엄청 많다.
이제 엄마 가시 있으면 조심해야 돼. 그냥 통째로 따버려. 자, 왜 꿀, 꿀다리 저거 좀 꽁다리 따면 그래도 먹을만하겠다.
음.
저거는 너무 늦게 왔어. 우리가 너무 커.
이거를 먹는다고? 이거 얼마 된다고?
네. 원래 그게 연해서 맛있어. 자, 놓고. 아, 이건 이거 먹을만하겠다. 이 정도는 되지. 원래 이, 서원아, 원래 어, 원래 이 정도, 이 정도 되는 거야.
아, 이게 두릅. 아. 저것도 두릅나무 아니에요, 얘네다?
어, 저것도 어, 그 맞아. 서원아, 아까는 두릅을 땄고 이건 머위예요, 머위.
응. 머리가 조금 이상한데?
이거 호박잎하고 비슷한데, 어, 따봐.
나도, 나도 한번 따볼래.
이거 삶아가지고 먹으면 맛있어.
음, 나도, 음, 나도 좀 먹어.
어?
해보자.
어, 여기 이것도 뭔 가시야?
어, 가시나 요 위에.
아빠, 아빠, 이렇게 해도 돼요.
오, 잘했어. 오, 잘했어.
자, 여기다 놔.
그래, 그래, 따봐.
엄청, 아, 근데,
가시 조심하고. 뭐 있지? 뭐 뜯어? 이따가 고기 구워 먹으면서 싸먹자.
응.
머리 뜯는 농촌 여자, 도시 여자.
나도 남자.
어, 서원이는 낭만 농부. 그지?
<laughs>
<laughs> 나중에 아빠랑 시골로 오자.
어.
어.
오, 아빠, 이거, 이거 대박인데 아니야?
그 옆에도 좀 있지?
어, 이거 대박.
어, 따, 따. 이따 먹자. 근데 저 끝에도 있다고 했어. 아빠 잠 갔다 올게.
아니?
여보, 재밌었습니까?
어. 재밌었습니다. 이거 머리 아니야?
위.
아닌가?
어, 뭐요, 맞아요.
맞아?
네, 맞아요.
맞아.
어, 애기다, 애기. 재밌어요, 이렇게 따는 게?
응.
힘들지 않아요?
이 정도가 뭐가 힘들다는 거지?
아, 힘들지. 고사리는 안 보이네.
어, 고사리는 거의 다 자랐어.
응. 우리 여보 따는 거 좋아하지?
고사리 털이 자랐어?
오랜만에 아빠한테 절 한번 하고 갈까?
응.
그래. 서원이가, 서원이가 할아버지 잔디 보살펴주고 있어요.
이게 좀,
풀도 뽑고, 어, 잔디 잘 자라라고 좀 눌러주고 있습니다.
야, 안 뽑아줘.
아, 여자, 쿵쿵. 아, 조심해. 안 떨어지게.
어,
고라니 공격해?
위협하다고 느끼면 공격하겠지?
어, 지금 위협한 것 같은데.
<laughs>
지금 이렇게 막 누르고.
할아버지가 좋아하겠다, 우리 서원아.
응, 시원하고.
음, 시원하고.
내 할아버지 지금 뭐 하고 있을까?
하늘나라에서 우리 귀여운 서원이 보고 있겠지?
어떻게 보고 있는 거야?
하늘에서 내려다보겠지.
어떻게 뭐?
할아버지는 다 볼 수 있어. 하늘에서는 다 보인대.
가자.
아, 한번 보고 싶다.
아니야, 그러면 하늘나라 가야 된다. 안 돼. 서원이는 더 오래 살다가 하늘나라 가.
응.
어?
천국이 아니야, 그러면?
천국이지. 착한 일 많이 했잖아, 서원이. 그지?
어, 탈수가 금지됐게 해줘.
에.
아, 여기 옆에가 너무 안 좋은데? 아, 이쪽 해야겠네. 아빠, 이쪽이 너무 안 좋다.
음.
이쪽 공사해야겠다. 아빠, 원투 실패해도 돼, 여기 땅 거 다.
아, 해도 돼.
아, 근데 토 있어도 못해.
아. 자, 이남 이녀의 사형제가 모이면 이렇게 조카들이, 아이들이 총 열 명이 됩니다.
야, 야, 이 대, 이 대 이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편을 먹어, 편을.
저 형이 너무 잘해.
아, 그래? 아니지. 건이가 이쪽으로 와야지. 그래야 한 번씩, 한 번씩 치는 거지, 한 번씩.
그래요.
자, 우선 우리 유리는 맛있는 거 먹고, 우리 축구 선수 축구 잘하고 있어요?
네.
유리? 어?
네.
포지션이 뭡니까?
이건 아웃이야, 이건 아웃이야.
어.
아니, 저 취미반이에요.
지금 여섯 명째. <laughs> 자, 지금 고기 파티를 하고 있고, 일곱, 여덟.
즐겨? 좀 즐겨?
아, 고기 기가 막히겠다. 우리 결이, 장녀, 이번에 대학생이 된 소리 열. <laughs> 뭐 공부해? 하고 싶은 말 있어요? 너 세훈이 아까 찍었어. 고기 맛있게 먹을 자신 있습니까?
아마도요.
세훈이 지금 몇 살이에요?
어, 이제 아홉 살이요.
이제 아홉 살. 그러면 초등학교 오 학년인가? 아니야?
초등학교 이 학년인데요.
이 학년이야? 어이, 다 컸네. 고기 맛있게 먹어요. 시골 자주 와요.
아.
네. 아, 우리 서원이.
고마. 응.
야.
아니야, 내가 따라. 배고픈 거지, 한 사람.
음. 서원이 배고프만 해.
자, 이거 먹을 사람.
아, 진짜 많긴 많다, 그지?